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슈퍼버스 코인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이 슈퍼버스 코인 급등 정보 관련해서 내용 준비해봤고요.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중요한 내용 가져와 봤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우선 슈퍼버스 상장 이후부터 지금까지 쭉 하락세를 유지 중인데요. 아무래도 이렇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구간에 많은 분들이 물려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홀드하시는 분들 아무래도 이 큰 변동성에 지쳐서 손실이라도 보고 빠져나와야 될지 상승을 기다려봐야 될지 고민되실 텐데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되면 도움되실 것 같고요. 자, 먼저 이 슈퍼버스 급등 정보를 하기에 앞서서 이 세력 정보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야 합니다. 이 세력 정보는 이 현재 코인판을 주도하고 움직이고 있는 세력들에 관한 얘기이기 때문에 결국에 이 슈퍼버스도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켜주지 않는다면 유의미한 상승이 나와주기가 어렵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저도 이 세력들 정보에 대해서 수집을 좀 해봤고요. 가끔씩 나오는 이 크게 나오는 변동성들, 이런 내용들이 전부 다 세력들이 개입이 되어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. 자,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현재 슈퍼버스 세력들에 의해서 큰 펌핑을 앞두고 있고요. 저점에서 잘 잡아주게 된다면 최소 5배에서 10배 이상까지도 수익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규모가 꽤나 있는 펌핑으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세력들한테 당하는 게 아니라 이 고래 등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해당 내용은 이 자료에 전부 디테일하게 담아놨고요. 이 슈퍼버스가 어디까지 내렸다가 펌핑을 줄 것인지, 또 펌핑을 준다면 어디까지 줬다가 다시 뺄 것인지에 대한 내용들 전부 다 디테일하게 담아놨기 때문에 아직 매수를 안 하신 분들이라면 저점 매수하시는데 수월하실 거고, 고점 매수해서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이라면 어느 타이밍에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수월하게 대응이 가능하실 겁니다. 네, 그래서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버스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100% 무료로 빠르게 자료 보내드리고 있고요. 선착순 10분에게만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서둘러서 보내주셔야 됩니다. 자, 나중에 급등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연락 주시면 당연히 수익 구간이 줄어드니까요. 아직 펌핑이 제대로 나오지 않은 지금 저점에서 들어가서 수익 구간 크게 가져갈 수 있을 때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 높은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도록 실시간 고래매수 감지 지표인 골든웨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이 골든웨일은 실시간 대규모 시장 데이터를 기반으로 차트를 분석해서 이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에 이런 식으로 황금색 신호가 나가도록 설정이 되어 있고요. 신호가 나간 이후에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하게 됩니다. 자, 모든 코인에 사용이 가능한 지표고요. 이 알트코인들에서 특히나 높은 타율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 보시는 이 플로키가 신호 이후에 이렇게 120%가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
네, 아비트럼 코인이 신호 이후에 144% 급등, 스토리 코인이 450% 급등, 순코인은 두 차례나 이렇게 한 번, 두 번 330%가 급등해주는 모습. 네, 그리고 월드코인이 신호 이후에 140% 급등, 마지막으로 에이다 코인이 신호 이후에 90%가 급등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타율도 높고 수익률도 높게 나와주고 있는데요. 지금은 돈을 받고 판매하지는 않고 많은 투자자분들의 실제 사용 후기나 데이터를 기반으로 저희가 정식 출시를 하기 위해서 선착순으로 딱 10분에게만 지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골든 이 두 글자만 딱 보내주시게 되면 빠르게 무료로 지급해드리고 있고요. 앞서 전달드린 정보랑 골든 지표 두 가지 동시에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